주님 함께 해주셔서 기도합니다. 아멘. 설문, 설문조사 전도 좀, 좀 해봐도 될까? 해봐도 돼, 안 돼?
근데 여기 달리기 시작하면 저기 가보자.
안 돼? 하지 마? 달리기 시험해야 돼? 왜, 한, 한 번만 물어보자.
알았어.
음.
여기 가보자. 안다기.
자, 학생 안녕하세요. 그 행복지수 설문조사 혹시 한 일 분 괜찮을까요? 오, 오, 감사해요. 혹시 그 나이대가 어, 어떻게 되세요?
스물, 스물두 살.
아, 스물두 살이요?
그 그러면 알아.
그, 그 빠르게 여쭤볼게요. 일 번 선생님은 현재 삶에 대해 만족하시나요? 일 번 아주 만족, 이 번 만족.
두 번째.
아, 만족. 그럼 삶의 만족도 일에서 십 점으로 나타낸다면 점수를 어, 칠 점 높으시네요.
칠 점?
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 삼 점이 채워져서 십 점이 될 수 있을까요? 어떤 게 채워지면? 혹시 뭐, 음.
음, 아, 잘 모르.
아, 뭐 십 점을 바라거나 뭐 그런 건 특별히 없으시고, 그리고 혹시 그 선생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만족도 어떻게 달라질지 생각해 보셨나요?
네. 아니요, 모르겠어요.
아, 혹시 교회는 안 다니세요?
네.
아, 저 지금 교회에서 저희 설문조사하고 있는 건데 행복지수, 그 혹시 무교세요?
네.
아, 무교시고. 그렇다면 종교가 지금 특별히 영향을 안 미치시겠네요? 그 삶에?
네.
그럼 별로로. 그 마지막 질문인데, 만약에 어, 사후세계 천국과 지옥이 있다면 혹시 어디에 갈지 생각해 본 적 뭐 있나요, 혹시? 그런, 아, 그런 거 없고. 그럼 혹시 뭐 내가 죽으면 그냥 사라진다 약간 요런 뭐 그런 철학적, 아, 그렇게. 예, 저희, 저희는 이제 애랑도 교회 다니는데, 교회 다니면서 저희가 이제 교회에서 가장 큰 희망이 이제 천국을 바라잖아요. 그래서 사랑하는 가족이나 만, 영원히 만날 수 있다는 그 희망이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 고, 그게 행복이다 이제 좀 전하고 다니는 거고, 혹시 예수님 이야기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 그 간단하게.
옛, 옛날에?
예, 예수님 이야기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, 우리 모두는 이제 죄가 있는데 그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히셨고, 그걸 믿으면은 우리 죄가 없어서 천국에 간다 그 얘기거든요. 그래서 그 학생도 사랑하는 누군가 있을 수 있잖아요. 뭐 어머니라던가 아니면 지금 뭐 남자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, 뭐 이렇게 결혼을 예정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, 그 사람들이 다 먼지가 된다면 되게 되게 슬플 수 있잖아요. 저는 예전에 실존주의 철학을 사실 좋아했어요. 근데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다 정말 우울하게 생을 마감했거든요. 근데 제가 예수님을 사실 만나버렸기 때문에 저는 이제 교회를 다니고, 제가 사실 신학생이에요, 지금. 그래서 예수님 진짜 살아계시거든요. 그래서 한번 언젠가 그 만나시는 날 있었으면 좋겠고, 이게 만난 게 인연인데 짧게 기도 잠깐 해드리겠습니다. 그 혹시 성함까지만 알 수 있을까요? 저희 그 교회에서 이름 부르면서 기도하는 게 있거든요. 뭐 개인정보 그런 거 아니에요. 전 전혀 이름만 부르면서 얘기하는.
강주영.
아, 강, 주영 자매님이라고 제가 부를게요. 그리고 잠깐 짧지만 기도 좀 하겠습니다. 좀만 시간 내주세요. 예수님 감사합니다. 이렇게 귀한 영혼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하고, 강주영 자매님 현재 칠 점으로 삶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. 그 나머지 삼 점도 채워주시길 바라고, 정말 인생의 참 행복인 그 영생, 그리고 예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이 강주영 자매님 사는 동안 함께 해주시고 그 행복을 채워주셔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여기 정통교회가 있어요. 되게 바른 교회거든요. 시간 되실 때 한번 가셨으면 좋겠어요. 제, 사실 저도 나름 행복하게 살았는데 이제 아직 젊으시니까, 근데 좀 삶의 어려움이 올 때가 있거든요. 그때 예수님 살아계시기 때문에 제 말이 혹시 기억나 예수님 붙들고 한 번만 기도하시면 그 찾아가시는 은혜가 있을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. 그 혹시 무슨 과 하세요?
체육.
아, 체육과요. 아, 너무 이쁘시고 <laughs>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아빠.
어, 고마워.
아빠.
덕, 덕분에 어, 전도할 수 있었어요.
누가 있겠다?